자, 팔 번입니다. 음, x가 루트 이 플러스 일이고 y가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어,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 이렇게 돼 있네. 그 다음 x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 자, 이 경우에 우리가 어, 이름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대칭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식에서 어, 대칭식이다라는 게 있는데, 대칭이란 말은 우리가 도형에서 사용을 하죠. 어떤 경우입니까? 좌우 대칭 또는 뭐야? x축의 대칭, y축의 대칭, 원점의 대칭. 어떻습니까? 그 대칭의 기준이 되는 곳에 대해서 어? 반대편이 똑같이 생긴 걸 의미하는 거죠. 그죠? 어. 그런데 우리가 식에서 대칭이다라는 말을 쓸 때는 음, 미지수, 그죠? 어, 미지수가 두 개인 경우, 미지수가 두 개인 경우, 뭐 x나 y 이렇게 미지수가 두 개인 경우에 그 두 미지수를 바꿔도 바꾸어도 같은 식입니다. 이게 뭔 소리냐? x를 y로 바꿔 적고 y를 x로 바꿔 적어도 원래 있던 식과 똑같다라는 얘기지. 그런 걸 보고 우리가 대칭식이라 그래요. 어떤 것들이 있냐면 대표적으로 우리가 곱셈 공식 활용을 이용하는 경우, 이런 경우죠. 어떻습니까? x, y 바꾸죠. 그러면 y분의 x가 됩니다. 그 다음 여기 x, y 바꾸면 x분의 y가 되죠. 자, y분의 x, x분의 y. 얘 둘은 같은 거죠. 음. 이런 식들을 보고 우리가 어, 대칭식이라고 불러요. 그럼 대칭식의 대칭식의 값을 구할 때는 값을 구할 때는 합과 곱으로 곱으로 뭘 이용한다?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풀게 됩니다. 곱셈 공식을 이용하면 그 값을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미리 어, 이렇게 값을 구해라 하고 나온다면 미리 x 플러스 y를 구해주고 x, y 곱한 거 합과 곱을 미리 구해놓고 시작을 하자는 얘기입니다. x 플러스 y가 얼마죠? 이 루트 이죠. 그 다음 xy 얘 둘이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합차니까 이 빼기 일 해서 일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음. 그러면 일 번에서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을 계산해라 그러면 곱셈 공식에서 어, 얘는 어떻게 우리가 처리를 하죠? 음, 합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의 곱 그리고 합이다 하는 거 기억하고 계시죠? 그러면 여기다 그대로 넣어줍니다. 이 루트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일 곱하기 이 루트 이 이렇게 들어가죠. 자, 이 루트 이의 세제곱이 얼마입니까?
이도 세 번 곱해야 되고 루트 이도 세 번 곱해야 되죠. 그러면 이의 세제곱은 팔이고요. 루트 이를 세 번 곱하면 맞아요. 이 루트 이입니다. 그래서 십육 루트 이가 되고 그 다음 뒤에 있는 계산하면은 육 루트 이가 되니까 어, 결론은 십 루트 이다 하고 계산이 되겠네요. 그 다음 이 번 보겠습니다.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이죠. 어, 그럼 얘는 위에 있는 것과 부호가 반대입니다. 부호가 반대입니다. 그래서 플러스, 아, 여기 마이너스 들어가야 돼요. 어, 큰일 날 뻔했네. 자, 플러스 삼 곱 그리고 x 마이너스 y 이렇게 부호가 반대로 들어갑니다. 알고 계시죠? 이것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x 마이너스 y의 세제곱이 얼마냐? 그죠? 그러면 x 마이너스 y도 찾아놔야겠네. 음, 미리 찾을게요. 아까 안 구해놨군요. 자, x에서 y를 빼면 어떻게 됩니까? 루트 이는 날아가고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의 세제곱 플러스 삼 곱하기 곱은 일이죠. 그 다음 뺀 게 이였습니다. 팔 플러스 육이니까 어, 결과는 십사 이렇게 됩니다. 자, 대칭식 이런 것들은 어떻게 됩니까? 합과 곱으로 합과, 합과 곱을 구해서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풀기 때문에 어떤 식의 값을 구하라고 했을 때, 그죠? 그게 대칭식인지 확인이 되면 바로 합과 곱을 먼저 구해놓고 우리가 곱셈 공식 변형, 그죠? 곱셈 공식의 그걸 변형한 그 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